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0년 1월 9일입니다. 제가 화면에 이렇게 써놨는데 오늘은 SUN스탁TV가 1년 전에 처음 방송을 한 그런 날입니다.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1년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관심과 조회, 이런 것들이 이어져서 저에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또 의미가 있는 날이니까요. 자, SUN스탁TV가 1년이 되었습니다. 자, 1년 동안에 구독자 224명, 오늘 현재 224명, 조회수, 어제 제가 계속해서 지켜봤는데 조회수 3만을 넘겼습니다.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회수는 굉장히 나름대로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 영상을 이것저것 많이 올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동영상은 현재 정확히 파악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482개, 자, 오늘 또 올리려고 하는 것들도 있고요. 자, 482개입니다. 그리고 모두 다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입니다. 더욱 새롭고 알차게 발전하는 2년차가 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뭐 이런 어떤 그 SNS 활동을 전혀 해보지 않은 그 저로서는 나름대로 과감한 도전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 동영상 만드는 것을 굉장히 즐겨 했었고, 또한 주식은 제가 굉장히 또 오랫동안 근 25년간 뭐 전문적으로 이렇게 나서서 한 것은 또 10년이라는 그 기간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오늘까지 왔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작년 그 1년 전에 제 마음은 다른 마음도 없었습니다. 그냥 제가 공부하는 것, 어차피 주식 공부하는 것, 동영상에 올리면서 유튜브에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또 저 자신의 발전을 꾀하면서 또한 뭐 저와 함께 이렇게 같이 같은 관심사를 갖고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무조건 시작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선스탁TV라는 어떤 네임과는 틀리게 또 각종 뭐 여행 블로그, 아니면 뭐 키네마스터의 뭐 어떤 크로마키 기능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고 또 뭐 길거리 공연들을 찍어서 올리고 하면서 다양한 분야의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 그 영상의 어떤 그 컨텐츠가 분산은 되기는 했으나 제가 올린 아마 주식 영상들은 일반 그 주식 유튜브에서 올린 영상들보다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. 그것만 따로 분리해도 그분들의 하여튼 버금가는 그런 영상들을 올렸습니다. 그렇지만 다른 그 영상들과 이렇게 좀 섞이다 보니까 전문성이 조금 분산되는 그런 것이 있긴 했었지만, 제가 처음에 뭐 주식 유튜브를 할 때 마음 먹었던 것은 뭐 주식 유튜브로서 어떤 큰 성공을 바란다기보다는 일단 해보고 일단은 제가 그 주식 공부를 하는데 어떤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자, 그런 마음이었고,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유튜브들과의 어떤 그 약간의 경쟁 심리, 그렇지만 지금도 사실은 뭐 그렇게 큰 욕심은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생활하면서 이렇게 곳곳에서 느끼고 보았던 그런 좋은 것들을 담아놓는 어떤 그릇으로 생각하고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마음을 늘 느낍니다. 뭐 주식 유튜브로 해서 어떤 뭐 수익이 나고 그러면 더욱 좋겠지만, 구독자가 또 쭉쭉 늘고 그러면 더 좋겠지만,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조금 서서히 가더라도 그 나의 어떤 이 조바심 나지 않고 어떤 평화스러운 이런 느낌들, 앨범을 이렇게 살짝살짝 꺼내보고 내 어떤 책가방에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모아놓는 듯한 그런 느낌, 그런 것들이 좋습니다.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뭐 주식을 전업으로 하다 보니까 가장 그 중점을 두어야 되는 것은 1순위로 주식이라고 사실은 생각이 됩니다. 그 알맹이가 중요한 것이지, 이렇게 그 담아놓는 어떤 이 유튜브는 제가 생각할 때 어떤 그릇입니다. 그릇 속에 담겨있는 그 주식과 또 다른 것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보면서 공유하는 느낌, 조금 좀 난해하게 표현이 흘러갔는데 그런 느낌 정도로 생각하고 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또 다시 1년의 시간이 다가오고 새로운 어떤 내용들을 채워야 할 텐데, 그동안의 일련의 그 어떤 그 과정 속에서 좀 더 조금은 발전되고 조금 더 고퀄리티한 그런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하여튼 저와 이렇게 인연이 되신 모든 분들 하시는 일 잘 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라고, 앞으로도 꾸준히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인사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오늘 매매한 것 잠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빅텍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해서 약 4.9% 정도 수익을 내고 끝냈는데요. 어제부터 매매 마크를 사용하니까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. 자, 매매 마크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1분 봉에만 매매 마크가 찍힙니다. 자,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장 초반에 이 종목이 거의 아주 하한가 근처까지 이렇게 20 몇 포인트 이렇게 빠져서 주가가 시작을 했습니다. 전일 상한가인 종목인데 미국과 이란이 조금 완화됐다는 그런 소식으로 해서 아주 시가가 낮게 출발을 했습니다. 어제 붙은 그 개미들도 많겠지만 어떤 큰 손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. 아침부터 이렇게 낮게 시작을 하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반발 매수세가 분명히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돌리는 자리에서 시가가 한 여기쯤, 제가 시가 부근 정도에서 산 걸로 아는데요.
자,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약간 올라가는 듯 하다가 한번 살짝 더 빠지더니 그 후로 단기 추세를 이루면서 이렇게 단기적인 그 쭉 오름세를 보이면서 한 5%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뭐 오늘 조금 더 갔으면 하는 그런 뭐 바람도 있었는데 아침에 빠진 폭이 너무나 커가지고요. 그냥 평소대로 그 먹던 대로 먹자 해서 한 5% 정도 수익에 만족을 하고 팔았습니다. 현재 지금 11시 21분쯤 돼가고 있는데요. 현재 상태로는 뭐 잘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계속해서 뭐 큰 아주 뭐 변동폭 없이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이런 종목은 또 한번 돌리기 시작하면 아주 무섭게 돌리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또 잘 감시해 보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수익을 냈으니까 거기에 만족을 하고 오늘 매매는 그렇게 한 번의 매매로 그냥 끝냈습니다. 오늘 또 특히나 오늘 그 1주년 기념이기도 뭐 해서 또 더 수익을 낸, 더 매매를 해서 뭐 수익이 난다는 그런 보장도 없고, 일단은 수익 낸 것을 챙기고 또 1주년에 맞게 또 기분 좋게 끝나자 해서 매도를 하고 오늘 매매를 마쳤습니다. 자, 따로 매매일지 영상을 또 만들까 하다가 뭐 그렇게 하기에는 분량도 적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끝부분에 마무리를 집어넣습니다. 자, 새해가 됐고 새로운 또 1년에 더욱 발전해서 연말에 뭐 아니면 중간쯤에 계속해서 어떤 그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고, 여러분들도 함께 또 잘 관찰하셔서 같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새로운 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가정에 모두 모두 평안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이렇게 의미 있는 날 방송 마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늘 관심 있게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눌러주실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 이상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